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뉴 K9 신형 차량인데요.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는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상품화 과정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깨끗하게 열심히 해놨습니다. 휠복원 서비스를 비롯한 유리막 코팅과 함께 광택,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시면 세차와 실내 클리닝까지 모두 마친 차량이니까요. 빨리 보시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겠습니다. 더뉴 K9 신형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으로서 이천이십팔 년 삼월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라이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그리고 기아 마크와 함께 밑에 쪽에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네, smart cruise control에 자유, 쓰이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과 함께 around view에 쓰이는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이오팔구에 사이육오 번, 차량 번호 사이육오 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광택 작업을 포함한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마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유리막 코팅은 발수 코팅까지 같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관리하시기까지 편리합니다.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옆쪽에 보시면 휀더 쪽에도 기아 이렇게 마크가 선명히 새겨져 있어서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뒤에 쪽을 보셔도 깨끗한 차량인데요. 어, 제가 이 차량 매입 잡고서 도색도 한 군데도 안 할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시면서 타셨던 차량을 저에게 주신 차량입니다. 네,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량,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 테일램프까지 굉장히 이쁩니다. 엘이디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전자식 사륜 장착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굉장히 넓으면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크롬 몰딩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무침수차 보증해 드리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침수차 네, 인증해 드릴 수 있고요. 거기에 킬로수 조작하지 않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킬로수 조작과 함께 침수차 전부 다 제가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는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리얼 우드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네, 크렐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굉장히 깨끗한 시트 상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이렇게 가니쉬까지 깨끗합니다. 거기에 팔걸이 쪽도 깨끗하면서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나 뒷좌석 커튼 버튼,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과 프로토 히터 장착되어 있고요. 또 위로 올라가시면 이 열 송풍구까지 있습니다. 하고 천정도 정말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 앞쪽으로 왔는데요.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방음의 뛰어남은 물론이고 안전성 또한 뛰어나고요. 팔걸이 굉장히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다른 어떤 차량보다 정말 관리 상태 좋고요. 속 안에 보시면 대시보드까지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리얼 우드가 장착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진짜 진짜 누구도 타지 않은 것처럼 관리가 잘 돼 있고요. 깨끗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와 함께 밑에 쪽 가니쉬까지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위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와 함께 안내 책자도 모두 다 가지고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키 두 개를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자동 주차와 출차 보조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더욱더 편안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이렇게 운전석 쪽 넘어왔는데요. 운전석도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 네, 차량은 관리 상태가 진짜 구십 퍼센트를 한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정말 깨끗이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운전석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어, 운전하시는 운전자분의 체형에 맞게 편안하면서 바른 자세로 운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어 후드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밑에 쪽에는 크롬 몰딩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멋진 차량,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문 인식 기능까지 가능하고요. 밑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가 있어서 핸들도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상태 한번 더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쪽엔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있어서 보다 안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리어 후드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핸들까지 멋진 세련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운전석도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가니쉬까지 완벽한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 앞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전방만 주시하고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킬로수는 물론이고 내비의 방향과 위치까지 나타내주는 차량이니까요. 안전하게 편안하게 앞쪽만 보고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밑에 쪽에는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의 디자인까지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멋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킬로수는 육만 천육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라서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많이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사이드 뷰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 전자식 계기판은 이천이십삼 년 개선형 차량이라 이렇게 어, 계기판까지 변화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이 옆쪽에는 십사 점 오 인치의 대화면 디스플레이인데요. 내비 시스템 모두 다 가능하고요. 또 그리고 이렇게 운전자 보조나 뭐 이런 기능들을 전부 다 한, 한 곳에서 볼 수 있는데요. 어, 먼저 보시면 뭐 smart cruise control도 있고요. 어, 후측방 안전과 함께 차로 안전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최대 칠 퍼센트까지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가능한 최첨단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비로 한번 넘어가 보시면 그래픽까지 굉장히 좋고요. 거기에 이렇게 분할까지 되는 차량이고 또 이렇게 하나로 크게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후방 카메라를 한번 넣어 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내비에서 삼 분할까지 돼서 선명히 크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주차를 하시다가 뒤에 장애물이 있으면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브레이크까지 밟아줍니다. 더욱더 안전한 주차 가능하고요. 핸들을 돌리시면 이렇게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나기 때문에 내가 이 정도로 이만큼까지 들어갈 수 있구나, 후방으로 뭐 후진을 할 수가 있구나 라고, 어, 예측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음, 밑에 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장착되어 있고요. 각종 버튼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으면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도 장착되어 있고요. 보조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한 패드가 장착되어 있고요. 시거잭 단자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전자식 기어봉 장착되어 있고요. 주차 모드는 이렇게 누르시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엔 드라이브 모드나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어, 디아이에스가 장착되어 있어서 이렇게 돌리시거나, 어, 방향까지 바꾸실 수 있고요. 이 앞에 내비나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어, 터치뿐만 아니라 이렇게 디아이에스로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편안하게 둘 중에 선택하셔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뒷좌석 커튼 버튼이나 주차 센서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갔다 또 잘 내려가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과 함께 기아 커넥트 시스템이나 에스오에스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기아 커넥트 시스템 같은 경우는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원격으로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모두 다 조정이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더뉴 K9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완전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전자식 계기판까지 장착되어 있는 보다 개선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전국 최저가이면서도 관리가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멋진 차량 만나보셔도 정말 좋으실 수 있도록 제가 꼼꼼히 정비 점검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오셔서 시운전하고 싶으신 분들도 정말 환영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시운전 마친 후 결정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구독 안 하신 고객님 계시면 <laughs> 한 번씩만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어, 뒤에 있는 차량 더뉴 K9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입니다. 신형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킬로수는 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어, 폭넓은 신차 보증 편안하게 타시면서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검정색 블랙바디의 고급스러운 바디와 함께 실내도 관리하시기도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블랙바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까지 장착되어 있는 개선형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는데요. 사천이백팔십만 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직접 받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